지난 한 주간도 각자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한 주간 보내시느라고 다들 얼마나 수고들이 많으셨습니까? 주님의 날을 맞이해서 주일 미사에 함께 해 주시는 우리 교우분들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. 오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많은 군중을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라고 복음은 전합니다. 이 가엾은 마음, 가엾게 여기는 마음, 이 가엾다라는 표현은 어찌 보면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이거든요. 그런데 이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 자체가 내가 니보다 더 많고 가진 것이 많고 내가 더 높아서 불쌍한 마음이 아니라 바로 함께 통하는 공감을 뜻하는 것이지. 그래서 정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감하는 것입니다. 내가 어떤 사람과 어떤 일들을 바라볼 때 예수님 마음처럼 바라보는 것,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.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그냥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들의 어떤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그들을 바라보고 가엾다 이렇게 여기셨다는 공감. 예수님 사랑은 바로 이 공감에서 비롯된 것이죠. 근데 요즘 우리는 이런 공감 능력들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그런 것 같아서 요즘은 다른 드라마를 봐도 그렇고 영화를 봐도 그렇고 별로 그렇게 그냥 이게 머리가 너무 커져서 그런지 제 이성적인 정말 이런 마음들이 커져서 그런지 별로 그렇게 막 이 감동이 느껴지거나 그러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감성이 메말랐나 싶어가지고 옛날에 내가 감동을 느끼면서 봤던 그런 영화를 한번 찾아봤어요.
그 영화가 어떤 영화였는가 하면 아주 정말 길거리에서 무명 복서였던 이 복싱 선수인데 그냥 정말 레스토랑, 아주 펍이라고 하죠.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레스토랑 같은 데서 사람들이 삥 둘러서 가지고 거기에서 그냥 이기는 사람이 모인 사람들이 이렇게 돈 모아 가지고 몇 푼 받고 하는 그런 무명 복서였습니다. 그런 무명 복서가 이제 그냥 아주 사회에 그냥 이 뒷골목에 그냥 이런 어떤 쪽에 살다가 세계 챔피언과 아주 무명의 복서가 시합을 갖게 되는 그런 흥행 이벤트를 벌이는 그걸 이렇게 소식을 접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아주 길거리에서 뭐 아주 그냥 별 볼 일 없이 살던 이 주인공이 자기가 자기 혼자서 세계 챔피언 복서하고 이렇게 한번 하는데 한번 나가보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죠. 그래서 막 뭐 예를 들어서 진짜 권투 선수들은 제대로 체계된 이런 트레이너하고 막 그렇게 해서 시합을 준비할 텐데 오직 혼자서 길거리를 쫓아다니면서 막 그렇게 혼자서 그냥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. 세계 챔피언과의 맞대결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바로 로키라는 영화입니다. 예, 그 영화의 주제곡이 아마 들으시면 조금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. 로키라는 그 영화의 주제곡인데 빠밤빰 빠밤빰 어디선가 들어본 영화, 그만큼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화입니다. 그래서 결국 이제 마지막 부분에 챔피언하고 붙게 됩니다. 자기 나름대로 엄청나게 했지만 역시 챔피언은 챔피언이잖아요. 근데 거기서 막 흠씬 두들겨 맞고 하지만 사람들의 예상을 뒤엎고 거의 챔피언과 대등한 경기를 하게 됩니다. 근데 그 영화에서 비춰주는 그 나름대로의 그 장면은 정말 뭐라고 할까, 막 얼굴이 깨지고 그 결국 막 마지막에 막 챔피언을 한 방으로 쓰러뜨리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정말 뭐라고 그럴까요? 막 그 텔레비전에 막 이 사람의 모습을 막 비추고 있는데 이 주인공은 자기가 뭐 챔피언을 이기고 이런 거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오직 자기가 사랑했던 여주인공. 그래가지고 막 경기가 끝난 것도 모를 만큼 정신이 나갔어요. 근데 그 와중에 혼자서 막 자기가 좋아했던 그 여주인공 이름이 아드리안인데 막 에드리안 하면서 막 그 부르는 그 모습은 얼마나 감동적인지, 영화를 다시 봤는데도 그 장면을 보면서 얼마나 내가 눈물이 나는지. 그래서 이거 내가 감성이 메말랐던 게 아니구나 라는 걸 다시 느낄 수 있었거든요. 결국 정말 오늘 예수님께서 군중들을 바라보시고 당신을 보기 위해서 그 먼 길을 달려온 군중들을 보고 가엽게 여기셨다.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. 가엽게 여기는 마음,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, 공감하는 것이죠. 이번 한 주간 우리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사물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마음처럼 가엽게 여기고 공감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 아멘.